제구 처 예수 세 번째 쓰러지심. 힘이란 힘은 다 빠져나가 나는 쓰러질 길에 깐 자갈 위에 누워 있습니다. 내 몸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 아무리 때리고 발로 차도 나를 일으킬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직 내 의지는 나의 것입니다. 그리고 그대의 의지도 그대의 것입니다. 나의 분신이여, 이 사실을 알아두십시오. 그대의 몸이 으깨졌을지라도 지상의 어떠한 힘도 지옥의 어떠한 힘도 그대의 의지를 그대에게서 앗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대의 의지는 그대의 것입니다. 주님, 당신이 잠시의 휴식을 취하시고 다시 일어서서 비틀거리며 걸어가시는 것을 봅니다. 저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제 의지가 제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 모든 힘이 쓰러지고 죄와 자책이 저를 땅에 밀어붙이더라도 죄에서 저를 보호하시고 절망에서 구해 주십시오. 주님, 제가 지은 어떤 죄라도 당신의 사랑보다 크다고 느끼지 않게 해 주십시오. 저는 과거가 어땠든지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